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수MBC 뉴스데스크입니다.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가 내일 새벽 네 번째 우주 비행에 나섭니다. 첫 민간 주도의 발사인데요. 전남 지역 기업이 만든 부품도 누리호에 실려 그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. 보도에 김단비 기자입니다.
인쇄 회로기판을 제조하는 광양의 한 생산 공장입니다. 투명한 필름에 발열 패턴을 인쇄하는 공정이 한창입니다. 일정 온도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한 온도 제어 시스템을 만드는 과정입니다. 영하 육십오 도의 극저온부터 영상 이백 도 수준의 고온 환경에서도 활용 가능해 인공위성의 주요 부품으로 쓰입니다. 지역 기업에서 만든 온도 제어 시스템이 내일 사 차 발사를 앞두고 있는 누리호에 탑재됐습니다. 누리호에 실린 십삼 기의 위성 중 한 기에 이 온도 제어 시스템이 탑재돼 있습니다. 해외 제품이 아닌 국내에서 만든 제품이 우주로 향하는 첫 사례입니다.
그 우주항공 관련돼서 이제 그 대부분 유럽 인증이 돼 있는 시스, 그 시스템의 히터를 사용을 했었는데 어, 처음으로 이제 국산화된 히터를.
이번 누리호 사 차 발사는 첫 민간주도 발사입니다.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누리호 제작부터 조립까지 총괄했습니다. 그동안 주도했던 항공우주연구원은 기술 검증과 발사 운영을 지원하는 역할을 맡습니다. 정부 주도의 우주개발이 민간으로 전환하는 상징이 될 전망입니다.
뉴스페이스 시대에서 대한민국의 첫걸음을 의미하는 이제 중요한 발사 이벤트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뭐 해외 선진 사례들과 같이 상용 발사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.
이천이십일 년 일 차 발사부터 시작해 이천이십삼 년 삼 차 발사 이후 이 년 반 만에 우주로 날아오르는 누리호. 내일 새벽 누리호는 고도 육백 킬로미터의 주 탑재 위성인 차세대 중형위성 삼 호와 큐브위성 십이 기를 올리게 됩니다. 엠비씨 뉴스 김단비입니다.